저는 원래 교육을 좀 하고 다녔어요. 초중고를 하고 다니기도 했었고, 저는 4분의 기적이라는 거를 가지고 거의 한 5년 정도 교육을 계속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희 그림 보시면 여기 저희 평택하고 처음에 어떤 과제로 할 건가 회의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진행을 바로 할게요. 그리고 10분이 좀 짧기는 해요. 아시죠? 근데 제가 중간, 예?
더 길게 해도 됩니다. 더 길게 하셔도
안 돼요. 잘려서. 근데 저희가 중간중간 너무 좋은 내용을 내가 저기 몇 개 넣어놔가지고 이제 아까 배우신 거 좀 통과하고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혹시 이거 아시나요?
네.
저희가 예, 그렇죠.
아, 이수요?
저희가 2000년도에는 심폐소생술의 중요성 아예 몰랐어요. 알고 계시죠? 왜냐면 그때는 이 선수가 같은 운동선수니까 얼마나 튼튼했겠어요. 근데 이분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벨트 푸는 거 외에는 하지 않아서 끝내 돌아가시긴 했어요.
네.
근데 그 옆에 신영록 선수 보이세요? 같은 운동자가 쓰러졌는데 주위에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네.
벨트 풀고 기도 확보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10년 만에 심폐소생술이라는 게 되게 많이 활성화가 되긴 했어요. 그죠? 그럼 생과 사 어떤 게 중요한 건지 보시면 제가 오늘 대원님들이랑 같이 할 목차가 심폐소생술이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목적과 효과, 그 다음에 순서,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저희 제일 자세히 배운 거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법, 그리고 맺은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네. 자, 그러면 심폐소생술 4분의 기적이라고 그랬어요. 같은 심장마비인데 한 사람은 돌아가시고 한 사람은 살았어요. 그러면 어디에서 이유는 심폐소생 시작 시간이래요. 몇 분일까요?
4분 이내.
4분일까요? 맞아요?
4분 이내.
4분 이내인가요?
네.
4분이면 정상인으로 돌아올 수가 있대요. 근데 10분 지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뇌손상이 옵니다.
뇌손상. 혹시 드라마 같은 거 보실 때 호스는 막 꽂고 있는데 심장은 뛰는 사람 보시나요?
네, 식물인간.
맞아요. 똑같아요.
네.
살아있지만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네.
저희가 오늘 배우는 게 뭘 살리는 거죠? 심장. 맞아요. 이거 심장 하면 초등학교 아이들도 그렇게 심장이라고 말은 해요.
네.
자, 어디를 살려요?
뇌에 산소를 공급시키는 겁니다.
뇌를 살리는 거예요. 맞아요. 저희가 이거 4분 안에 하면 생존율이 몇 프로?
70% 이상.
70%. 70% 높아요, 작아요?
네.
높아요. 자, 심장마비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죠? 제가 말이 좀 빠른 거 10분 안에 끝내려고 하는 거예요. 온몸으로 올라가는 혈액이 돌아가요. 혹시 자전거 타시는 분 계신가요?
네.
다 잘 타시나요? 그럼 평지에서 저희가 자전거를 막 페달을 밟아요.
네.
발을 딱 떼어요. 자전거 쓰러져요, 안 쓰러져요? 쓰러져요? 안 쓰러져요.
안 쓰러져요.
가서 붙어있죠? 그 시간이 4분이라는 얘기예요.
예. 네.
자, 그러면 쓰러지려고 할 때 말 때 다시 밟으면 어떻게 해요? 가죠.
갑니다. 예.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자전거가 쓰러지기 전에 살리는 게 4분이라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산소가 자기가 혼자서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을 저희가 줄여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저희가 이걸 못해요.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렇죠. 바로 못 찾으면 어떻게 되나? 맞아요. 사망한대요.
돌아가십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하나 있어요? 사망보다 더 무서운 심각한 뇌손상이래요.
심각한 뇌손상.
뇌는 아까 저희 몸에 있는 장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뇌라 그랬죠?
네.
4에서 5분만 혈액이 공급이 되지 않으면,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영구적으로 손상된대요.
네.
식물인간 아시죠?
네.
맞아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가 오늘 심폐를 해서 뭘 살려요? 뇌를 살려요.
뇌를 살린다.
어떻게? 이렇게.
신속 정확하게.
자, 파란 거는 산소예요. 빨간 거는 뭐예요? 혈액.
혈액.
보셨죠? 다음 또 우리가 4분 안에 뭐 살려요? 심폐소생술 뭐 살려요? 뭐요?
뇌를 살리자.
뇌예요, 뇌. 그러면 저희가 오늘 제일 중요한 심폐소생술을 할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제일 많이, 어느 장소에서 제일 많이 일어날까요? 우리 집. 맞아요. 또 공공장소. 맞아요.
공공장소.
또 등산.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가정이 제일 많대요.
네.
가정에 누가 있어요?
우리 가족이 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왼수가 살아요? 사랑하는 사람도 있고 왼수도 있어요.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요.
그렇죠?
<laughs>
그럼 이런 사람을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된대요? 목격한 사람이 즉시 어떻게 하래요?
심폐소생술을 시작해야 됩니다.
맞아요. 목격한 사람이 바로 해야 된다 그랬어요.
네.
그러면 목격한 사람이 바로 해야 되는 사례. 우리가 같은 일반인이에요. 이거 사례 하나 보고 바로 넘어갈게요.
얼마 전 수도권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80대 주민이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Oh my God.
이 모습을 발견한 경비원의 발빠른 대처로 다행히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김민주 기자입니다.
멋지네. 근데 자세가 틀리는데.
지난달 26일 오후 1시쯤 수원의 한 아파트 단지. 단지를 거닐던 80대 남성이 정신을 잃더니 바닥에 그대로 쓰러집니다. 업무를 보던 경비원은 멀지 않은 바로 이곳에서 주민이 쓰러진 것을 발견하고 달려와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쓰러진 남성을 돌아눕혀 기도를 확보한 뒤 바로 심폐소생술을 진행한 겁니다.
먼 데서 오는 노인분이 걸음걸이가 이상하더라고요. 유심히 봤더니 그냥 악수로 그냥 팍 고꾸라지셔가지고 소방서에서 나온 자체 소장님이 교육을 시켜가지고 그때 이제 배운 거를 이제 생각이 나는 대로 했습니다.
제가 조금 끊을게요. 영상을. 몇 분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10분이라서 그래요. 자, 신고하면 금방 온다고 생각을 하죠. 119. 몇 분 안에 올 수 있을까요? 1분이요? 2분이요? 10분이요? 8분이죠? 가고 싶죠? 요즘 아파트가 얼마나 높아요? 우리가 32층이에요. 쓰러졌어요. 엘리베이터가 금방 내려올까요? 누군가 위에서 잡고 있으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면 8분 안에 못 와요. 저희 몇 분 안에 살려야 된다고요? 4분.
평균 몇 분 안에? 4분. 못 도착해요. 4분 안에 해야 되는 게 뭐죠? 4분의 기적? 심폐소생술 시작하셔야 돼요. 그러면 저희 처음에 하는 게 뭐죠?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지거나 쓰러지는 거 목격했어요. 근데 이 사람을 호흡이 있나 의식이 있나 확인을 어떻게 한다 그랬죠? 어깨를 두들겨야 돼요. 자, 처음에 깨우고. 자, 반응이 없어요. 흔들었는데 숨도 안 쉬어요. 움직임도 없어요. 반응이 없어요. 그 다음 뭐 할까요? 그렇죠. 맞아요. 알려야 돼요. 어떻게? 큰 소리로 도와주세요 이러나요? 그렇죠. 맞아요. 지목해요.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119에 신고해 주시고요. <laughs> 이렇게. 저희가 항상 말해요. 손바닥은 웬만하면 펴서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그리고 눈이 마주쳐야 된다고 얘기해요.
네.
왜냐, 이 사람이랑 나랑 눈이 마주쳐서 이 사람이 호응을 해야지 아는데 나 혼자 여기 먼저 해놓고 저기 넘어가는 이 사람이 나한테 한 거야, 지금 안 한 거야?
네. 몰라요.
모르죠?
네.
모를 수 있어요.
지정해야 됩니다.
맞아요. 제가 10분이라고 그랬어요. 자, 누르고 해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대원님이 저희 여성 의용소방대 대원이에요. 그래요. 그래서 이게 지금 90도 각도죠?
멋집니다. 네.
요거 다 아시죠? 네, 좀 넘어갈게요.
네.
주어진 시간이 몇 분이요? <laughs> 아까워요. 이것도 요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신생아 아시죠? 성인은 8세 이상부터고 갓 태어나면 4주까지는 신생아라고 해요.
네.
위치 다 틀려요.
네.
급해요. 제가 왜냐면 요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동 심장 충격기가 있다 그랬죠? 요즘 학교나 보건소나 철도나 소방서나 관공서나 있다 그랬어요.
네.
근데 아까 우리 대원님이 말씀하신 이 건물에 있나요? 얘기했어요. 우리가 뭘 찾아가면 돼요? 혹시 네이버에 이젠이라는 사이트가 하나 있어요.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응급실, 자동심장 충격기 이런 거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네.
한 번씩 깔아놓고 한번 보세요. 요거를 2분인데 요거 자동심장 충격기 제가 말로 하는 거보다
깔아놨어요.
자동 제세동기 AED, 자동 심장 충격기라 불리는 이 장치는 정지된 심장을 전기 충격으로 정상 박동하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여성대에서 대회 나갔던 건데 요것도 시간 좀 남으면 제가 좀 끊을게요.
자동 심장 충격기를 사용할 때는 첫 번째, 가장 먼저 전원을 켭니다. 성인용 모드입니다. 두 번째, 패드에 그려진 그림대로 오른쪽 빗장뼈 쇄골 아래와 왼쪽 갈비뼈
1분 남았대요. 제가 다음에 요거 동영상 넣어드릴게요. 어디 있는지 말씀해 드릴게요.
네.
자, 요거 패드는 성인하고 소아하고는 틀려요. 소아는 앞뒤로 붙이시는 거 아시죠?
네. 네.
같은 장소인데, 그리고 요즘 나오는 거는 소아용하고 성인용이 따로 있긴 해요.
네.
자, 제가 오늘 되게 빨리 넘어가지만 <laughs> 기억하시는 거는 처음에 뭐라 그랬죠? 두 번째? 세 번째?
알리고 누르고 위치 찾고
네 번째. 위치. 위치 어디서 찾아요? 이제.
이제
맞아요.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계속 넘어간 거예요. 함께한 평택 광명소방서 우리 대원님들이 같이 하셨잖아요. 제가 요거 얼굴 한번 넣어드리고 싶어가지고.
와
잘 나왔다. 그래서 그냥 요거 때문에 내용이 우리 대원님들이 하신 일이 되게 많긴 해요. 근데 제가 요거를 좀 넣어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우리 엊그저께 찍은 단체 사진 하나 있잖아요.
멋집니다.
예, 요것도 하나 넣어드리고 싶어가지고. 다 됐나요? 이제 알람 됐어요.
네.
자, 4분의 기적 여러분 손 안에 있습니다. 심폐소생술은 뭐라고요?
사랑의 실천입니다.
예. 광명소방서 여성의용소방대 조은지였습니다.